Selamat pagi. 하영TV의 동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맞는 두 번째 주말로 오늘은 인도네시아의 수도 자카르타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차량 기사님을 기다리고 있고요. 호텔 로비가 매우 한산합니다. 밖에 날씨는 약간 흐리고요. 자카르타 날씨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우산을 준비했습니다. 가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자카르타 가서 뵙겠습니다. Bye. 하영, 자카르타에 왔습니다. 바람이 매우 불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 뒤편에 플라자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가장 큰 쇼핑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햄버거 가게를 가고 있고요. 햄버거 가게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로우리스 버거에 도착했습니다. 입구는 매우 작은데 안에는 크다고 하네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me. 쭉. 1층과 2층으로 이루어진 바 형식의 햄버거 가게입니다. 내부는 나름 크고요. 깔끔합니다. 일단 햄버거를 주문하러 가겠습니다. 메뉴 주문은 QR코드로 진행을 하고요. QR을 찍으면 이렇게 메뉴판이 나오고 메뉴판에서 보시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2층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용에서 시간이 되면 드라이 아이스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 2층에는 담배를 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TV도 나오고요. 배구 경기를 하고 있네요. 화장실이 매우 깔끔합니다. 주문한 버거가 나왔습니다. 오, 비주얼 좋죠? 제가 주문한 오틀리 버거고요. 패티를 추가를 해서 더블 패티입니다. 치즈가 제대로 녹아 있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습니다. 근데 뭐 색다른 맛은 아니지만 충분히 맛있는 햄버거고요. 그럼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할라피뇨 치즈 포테이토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즈가 매우 꾸덕한 게 맛있습니다.
지금은 파란불입니다. 파란불인데 차랑 오토바이들이 그냥 막 가기 때문에 뛰어야 됩니다. <laughs> 일단 무사히 길을 건넜고요. 인도가 막혀 있어서 차도로 가야 됩니다. 다시 더 플라자 백화점에 왔고요. 입구부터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저기 루이비통 간판도 보이고요. 왠지 짝퉁을 팔 것 같은 간판입니다. 일단 들어가서 안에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ecurity를 지나서요. 화면 찍을 테니까 가방 체크도 하고요. Terima kasih 통과를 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형식상 가방 체크하는 것 같고요. 사람이 입구부터 많습니다. 따라라라 따라라라따. 오, 입구부터 구찌가 반겨줍니다. 아, 루이비통도 있고요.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이 매우 시원하고요. 좋습니다. 어우, waiting도 있고요. 돈이 많은 언니아들도 보입니다. 벽에는 다양한 미술품들이 걸려 있고요. 아디다스는 오픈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이 더운 나라에서도 가디건을 팔고 있습니다. 가격은 한 7만원에서 7만원 정도 하고요. 한국과 가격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니트류도 팔고요. 1년 평균 온도가 30도가 넘는데 참 신기하네요. 인테리어 샵에 왔는데요. 매우 잘 돼 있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가구들이 그릇이랑 매우 이쁘고 아기자기합니다.
옆에는 아이코스 매장이고요. 이렇게 붐비는 곳은 애플 다음으로 처음 봅니다. 아이코스 열풍이 이제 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인도네시아 영화관이고요. 팝콘이 7가지 맛이나 있습니다. Spicy 맛도 있고요. 매운 거 좋아하는 한국에 없는 맛이 있어서 참 놀랐습니다. 영화관 가격은 한 6,000루피아로 한화로 한 5,000원 초반대 되겠습니다. 매우 저렴하네요. 백화점 안에서 <laughs> 기차가 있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나오라고 난리네요. 특이하네요. 안녕. 저는 반다르라는 수산시장에 왔고요. 저녁을 먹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기는 원하는 수산물을 선택해서 요리하는 곳이고요. 가격이 저렴한 걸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메뉴가 있고요. 새우, 랍스타, 키조개, 매우 다양한 해산물이 있습니다. 지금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waiting을 해야 되고요. 번호표를 받아서 기다리면 이름을 불러준다고 합니다. 식당 안으로 입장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고요. 한번 보시면 수족관도 있고, 식당이 매우 넓어요. 자, 메뉴를 고르러 가보겠습니다. 정말 searching했을 때는 많은 메뉴가 다 맛있다고 해서 고르기 힘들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보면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을 보여주면 이렇게 한 명씩 직원이 배정되어서 원하시는 생선이나 해산물을 직접 골라주고 요리를 하는 곳까지 옮겨줍니다. 저희는 이렇게 원하는 메뉴를 사진으로 캡처해서 보여줘서 주문을 했고요. 이게 훨씬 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선을 직접 잡아서 줍니다. 오케이. Hello. Hi. Hi. <laughs> 아직 주문한 음식이 다 나오지 않았는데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먼저 먹고 있습니다. 말이 끝나는 순간 새 메뉴가 나오고 있습니다. 식사를 마쳤고요. 생선 요리가 정말 맛있었고요. 새우 요리도 맛있었고 나물 요리, 밥, 오징어 튀김만 조금 남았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
하영인니TV.